낫토의 효능, 부작용 및 먹는 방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본 전통 발효식품인 낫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낫토는 끈적이는 질감과 독특한 향으로 유명하며 건강에 유익한 여러 가지 효능을 제공합니다. 이 글에서는 낫토의 주요 효능, 부작용, 그리고 섭취 방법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낫토의 주요 효능. 1-1. 심혈관 건강 개선. 낫토에는 나토키나제라는 효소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혈전을 녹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낫토에 포함된 비타민 K는 동맥의 칼슘 축적을 억제하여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나토키나제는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혈액의 점도를 낮추어 심장의 부담을 줄이는 역할도 합니다. 이는 특히 심혈관 질환에 가족력이 있는 사람들에게 유익한 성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낫토의 칼륨 함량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정기적인 섭취는 혈관 건강을 장기적으로 보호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1-2. 뼈 건강 강화. 낫토는 비타민 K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칼슘이 뼈로 효과적으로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이는 골다공증 예방과 뼈 밀도 증가에 기여합니다. 비타민 K는 칼슘이 혈관이나 연조직에 축적되는 것을 방지하여 뼈 건강과 혈관 건강을 동시에 지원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뼈 건강이 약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 낫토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골절 위험을 줄이고 뼈의 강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낫토의 단백질과 미네랄 함량은 뼈 형성을 지원하고 성장기 아동과 청소년의 골격 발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1-3. 소화 건강 지원. 낫토는 프로바이오틱스의 일종인 유익균을 포함하고 있어 장 건강을 지원합니다. 유익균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하고 변비와 설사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낫토를 섭취하면 소화 효율성이 증가하고 면역 체계가 강화됩니다. 또한 낫토의 섬유질은 장운동을 촉진하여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하며 대장암과 같은 소화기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낫토는 소화 불량이나 장내 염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 특히 추천되는 식품입니다. 낫토에 포함된 발효 성분은 장 점막을 보호하고 유해균의 성장을 억제하여 전반적인 소화기 건강을 지원합니다. 1-4. 면역력 강화. 낫토에 포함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낫토는 비타민C와 E를 함유하고 있어 항산화 작용을 통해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낫토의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면역세포를 활성화하여 감염을 예방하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합니다. 정기적으로 낫토를 섭취하면 계절성 감기와 같은 질환의 발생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낫토는 항염증 작용도 있어 만성 염증 질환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1-5. 체중 관리 및 다이어트 효과. 낫토는 칼로리가 낮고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체중 관리를 돕습니다. 단백질은 근육량 유지를 지원하며 섬유질은 포만감을 증가시켜 과식을 방지합니다. 낫토는 다이어트 중에도 필수 영양소를 공급하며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중 감량을 지원합니다. 또한 낫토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특정 성분은 지방 분해를 촉진하여 체지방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체중 관리와 건강 유지에 이상적인 식품으로 평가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낫토는 체지방 연소를 돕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여 장기적인 체중 관리에도 기여합니다. 2. 낫토의 부작용. 2-1. 알레르기 반응. 낫토는 콩을 발효시켜 만든 식품이므로 콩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에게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피부 발진, 가려움증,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알레르기 병력이 있는 경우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또한 낫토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특정 물질이 민감한 사람들에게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알레르기가 의심되는 경우 섭취 전 알레르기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심할 경우 즉시 의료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2-2. 과다 섭취로 인한 문제. 낫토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비타민 K의 과다 섭취로 인해 혈액 응고가 지나치게 촉진될 수 있습니다. 이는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사람들에게 위험할 수 있으므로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또한 낫토는 나트륨 함량이 다소 높을 수 있어 고혈압 환자는 섭취량에 주의해야 합니다. 적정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2팩 이상의 낫토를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소화 문제나 체내 나트륨 과잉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2-3. 발효식품 특유의 냄새. 낫토는 특유의 강한 냄새와 끈적이는 질감 때문에 처음 섭취하는 사람들에게 거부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적인 기호 차이에 따라 문제로 여겨질 수 있으며 냄새가 싫은 경우 조리 방법을 변경하거나 다른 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냄새와 질감이 부담스러운 경우 간장이나 된장을 곁들여 섭취하거나 요리의 재료로 활용하여 보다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3. 낫토 먹는 방법. 3-1. 기본적으로 섭취하기. 낫토는 간장과 겨자를 곁들여 간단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는 낫토의 풍미를 더하며 일본에서 가장 일반적인 섭취 방법입니다. 밥 위에 얹어 먹으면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합니다. 3-2. 샐러드와 함께 섭취. 낫토를 신선한 샐러드에 추가하면 색다른 맛과 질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채소와 드레싱을 곁들여 섭취하면 영양가가 더욱 높아집니다.
특히 발사믹 드레싱이나 참깨 드레싱과 잘 어울리며 간단한 건강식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3-3. 스무디로 활용. 낫토를 과일이나 채소와 함께 스무디로 만들어 섭취하면 발효식품의 효능을 간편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이는 냄새와 질감에 민감한 사람들에게 적합한 방법입니다. 바나나, 시금치, 우유를 함께 블렌딩하면 부드럽고 고소한 맛의 스무디가 완성됩니다. 3-4. 조리된 요리에 활용. 낫토는 오믈렛, 볶음밥, 파스타 등에 추가하여 요리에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열을 가하면 냄새가 약해지므로 발효식품을 처음 시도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김치와 함께 볶아내면 풍부한 감칠맛을 즐길 수 있으며 치즈와 함께 구워내면 색다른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4. 적정 섭취량. 낫토는 하루 12팩 약 4080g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과도한 섭취를 피하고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활용하세요. 적정량을 지키면서 섭취하면 발효식품의 다양한 건강 효과를 안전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마무리. 낫토는 심혈관 건강, 뼈 강화, 면역력 증진 등 다양한 효능을 제공하는 슈퍼푸드입니다. 적정량을 섭취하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여 낫토의 풍미와 건강 효과를 경험해 보세요. 꾸준히 섭취하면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